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 왜 또 오르죠? 엔비디아 한마디에 벌어진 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거 하나만 알고 가세요. 아니, 미국이 막았던 엔비디아 칩이 갑자기 중국에 다시 수출된다고요? 근데 그게 왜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에 영향을 주죠? 잠깐, 뭔가 중요한 거 놓친 기분이 들지 않으세요? 올해 사월 미국은 국가 안보를 이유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 에이치 이십을 중국에 팔지 못하게 막았죠. 그런데 이번에 갑자기 수출 재개를 허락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엔비디아의 에이치 이십 칩에는 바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만든 에이치비엠이라는 고성능 메모리가 들어갑니다. 특히 에이치비엠 삼 그리고 최신 에이치비엠 삼이가 들어가는데요. 삼성은 에이치비엠 삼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삼이를 공급 중이에요. 수출이 다시 열리면 당연히 이들 메모리 수요도 확 늘어나겠죠. 게다가 에이치비엠 말고도 지디디알 칠이라는 메모리도 요즘 주목받고 있어요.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삼성 지디디알 칠 최고, 직접 이렇게 말한 적도 있다고요. 결국 반도체 시장은 한마디의 출렁입니다. 에이아이, 지피유, 그리고 고성능 메모리. 지금은 메모리 파는 자가 왕인 시대죠. 주식이든 세상이든 맥을 아는 자가 돈도 기회도 잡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궁금한 이슈 핵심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에이치비엠에 묻혀버릴지도 몰라요.